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아, 좋습니다.
네.
좋은 날입니다.
네, 좋은 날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좋아요. 날씨도 좋고.
네, 처음으로 엠씨를 맡은 날입니다.
아, 아니요, 엠씨 한번 맡긴 했었어요.
그래요?
오늘 혼자 춤춘 거예요.
그렇습니까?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말을 정말 못해요.
아니에요.
하지만 아, 하지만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어, 만두 만두 군만두송을 불러볼 거예요.
네. 군만두.
네, 군만두.
어떻게 하는 거죠?
어, 주먹을 폈다 말았다 폈다 말았다. 그러니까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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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다들 이해 가셨죠?
이기적이시네요.
한번
만두 만두 만두
만두. 그러니까 마, 만에 피고 두에 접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만두 다음에 하나 더 있잖아요.
만두 다음에 이제 저희 네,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반짝반짝. 반짝반짝.
네.
Very very pretty deal.
너무 소심하시다.
네.
네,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과감하게 흔들어 주시면은 저희가 별처럼 빛나
이거. 한 번만 도와주세요.
구걸하지는 말자.
부탁드릴게요.
잘 해주실 거야.
네, 잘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가볼까요?
네. 자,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딥소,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 이. 자, 이제 아까 배운 배운 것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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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Go, go, 라스베가스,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deal. 자, 한 번 더 할 거예요. 한 번 더. One, two, three, four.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네, 다음은 이제 어, 미오 프라텔로라는 넘버예요. 어, 저는 맘마미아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네, 한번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Sonny boy. 뭔가 뭐야? 놈과 천사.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Sonny boy,
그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쳤어.
아, mio frate 음.
미리 하신 거예요?
아, 한 번만 하자.
다시 다시.
시작.
Mio fratello. 형 이거 맞아요? 여러분 안녕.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